바로 시작할게요.
네.
특정 인물의 생년월일과 성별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떤 사람인지 봐주시는 컨텐츠입니다.
네. 네. 네.
1973년 4월 9일 남자입니다.
운으로 보자면 조금 나쁘긴 하신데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은. 내가 쉬고 싶어도 쉴 수가 없는 사람이야. 지금 자기가 운이 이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, 이 사람은. 내가 나서면 안 되는 걸 아는데 그래도 내가 해야지 어떡해. 그래서 계속 움직이고 있어. 그렇다고 해서 막 그 성과는 있어요. 움직이는 만큼 성과는 있어. 근데 이분이 다른 사람이랑 뭔가 동업을 하거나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시작을 한다고 할 수가 있거든. 근데 좀 안 해야 되는데 지가 더 나서서 해. 그러니까 뭔가 내가 한 게 아닌데 내가 덮었을 수 있는 해운년일 수 있어요, 올해. 근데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것도 있어요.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나오거든요. 뭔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대. 뭔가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나 봐. 뭐 일적으로 됐건 뭐 사업적이 됐건 뭔가 이 사람이 적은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뭔가 시작을 하려고 벌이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게 내가 혼자 결정을 해서 혼자 시작하는 게 아니라고 나와. 같이 하는 거지, 같이. 지금 저처럼 피디님이랑 저랑 저 혼자서는 이게 가능하지 않잖아요.
네.
근데 피디님이랑 저랑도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.
네.
나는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아닐 수 있다고. 진심으로 아닐 수 있다고. 근데 그걸 몰라, 얘는. 지금 이 사람이 이걸 잘 몰라요.
그 상대가 남자예요, 여자예요? 같이 하려고 하는 사람이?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냥
남자일까요? 여자.
여자요?
네. 여잔데, 그러니까 잠시만요.
네.
여잔데도 여자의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고, 뭔가 시작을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여자로 인해서, 그러니까 여자랑 뭔가 이런 게 트러블이 있을 수 있어.
네.
봐봐요. 피디님 남자고 나 여자잖아요. 근데 우리가 좋은 일을 할 수도 있고 나쁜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야.
네. 네.
근데 우리들이 오늘은 이제 동지인데 내일이 적이 되는 상황이라니까. 너랑 나랑 동지였어.
네.
같이 잘 치는 친한 사이야.
네.
근데 그 여자랑 나랑. 근데 내일은 또 달라졌어. 적이 돼버리는 거야. 등을 지고. 근데 난 얘한테 다 털어놨잖아.
네.
근데 이건 다 나와버리면 망조지.
그쵸.
폭망이지.
네.
그러니까 이런 수에 들어섰어 지금. 잘하면은 이제 똑 떨어질 수도 있고 결과는 나오지 않았어요 아직. 이 사람이 뭔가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하고 내가 일을 진행하고 있는 게 있는데 사업적으로 일을 하잖아요. 그럼 어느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다 하면 거의 중간 정도 진행이 되는데 이게 도라미 탭으로 될 수가 있어. 사람으로 인해. 근데 그게 여자일 것 같아. 완전 연관성 있는 사람은 아니야 그 여자가. 근데 따지고 보면 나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도 모르는 사람인데 이 구설로 뒤에서 이렇게 샤부작샤부작 하는 게 있잖아요.
네.
그걸로 인해 똑 떨어질 수도 있다고. 이 사람 준비하려고 하는 게. 그러니까 좀 안 해야 된다고.
근데 계속 일을 해요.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. 부르지도 않은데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닌다고. 와서 일해라고 너한테 준 게 아닌데 내가 할게요. 내가 할 수 있어요. 하고 찾아다녀. <laughs> 그러니까 힘든 거야. 어디서 지금 자기한테 어디서 돌이 날라오는지를 모르고 지금 계속 일을 하는 거야. 저를 써주세요. 저 여기 있습니다. 제가 일할게요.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이 사람은.
어,
야, 와서 이것 좀 해라. 이게 아니라 아유 제가 하겠습니다. 갔는데 자기가 어디다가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한지도 몰라. 지금 너무 여기저기 다녀서.
음,
그러니까 어디서 돌이 날라오는지를 모르지. 자기한테 큰 수확도 없는데 왜 자꾸 해냐고. 가만히 있지. 몸은 몸대로 고생하고.
앞으로는 좀 어떨까요?
그냥 계속 열심히 하던 일 계속 하실 것 같아요. 아니 앞으로 어떻게 할까요? 라고 물어보는 게 아유 너무 잘 되실 거예요. <laughs> 안 좋아요가 아니라 그냥 계속 그거 하실 것 같아요.
어, 큰 변화가 없다라는 얘기인가요?
자기가 하던 일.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요구를 해도 그냥 한다고. 내가 나빠지고 힘들어도. 갑자기 이분이 떠오르긴 한데 이해찬 전 그 아세요?
네네네.
그분은 계속 올라오셨죠. 한 3회까지 나오셨을 거예요.
네.
대통령 후보로.
네.
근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. 그 선거 나오시는 게. 그런데도 꾸준히 <laughs> 나오셨잖아요.
네.
이분도 뭔가 크게 이루어지는 거 없는데 꾸준히 하실 것 같아요. 여기저기.
어,
계속. 성과 없이. 그러니까 밋밋하게 가는 거야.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그냥 꾸준하게. 이게 가장 힘든 거예요. 원래. 평범한 거. 차라리 오르막 내리막이 있었는데 이분은 그냥 꾸준히 여기저기 돌 쑤시고 다녀요. 찾는 일은 많이 없네요. 이분은.
이분이 거짓말을 좀 잘하는 사람인가요?
거짓말이요?
네.
아니, 거짓말을 안 하는 사람이 없죠. 근데 이분은 참 말을 하는데 허풍이 세요. 좀 과장된 거. 하나인데 이건 1.5야.
어,
거짓말쟁이는 아니지.
네.
방구는 꼈어. 근데 안 꼈어요가 아니라 요만큼밖에 안 꼈어요. 이렇게. 그런 표현을 하시는 분이요. 미워할 수 없잖아 그걸.
어, 그치.
이걸 탁 뭘 잡을 수는 없잖아. 반 거짓말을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게 이렇게 요리를 잘해요. 그러니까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할 때 아 이렇게 보면 사기꾼인데 저렇게 보면 또 의인이야. 뭔지 알죠?
네.
그렇게 보여요 이분은 좀. 그냥 똑같아. 늘 꾸준하시대요. 꾸준히 하던 일 그냥 쭉 하실 것 같은데요. 근데 이분 재밌는 분인 것 같아요.
누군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
네.
한동훈 법무부 장관이에요.
아, 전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.
법무부 장관 모르세요?
네. 관심 없죠. 제가 법무부 장관을 만날 일도 없고.
아니, 그 TV에 워낙 많이 나오니까.
아, 저 TV 잘 안 봐요. 왜냐면 TV를 보는 게 거의 넷플릭스만 봐요.
아예 본 적 없어요?
없죠.
어,
제가 예전에 이런 말 해도 뭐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좀 자기 TV 많이 나온 사람이라고 점사 본 적이 있거든요.
응.
저는 제가 그랬어요. 저는 선생님보다 여기에 계신 뒤에 계신 태화에 계신 분들 더 많이 봐요. <laughs> 진짜 TV 볼 시간이 없어요. 저 넷플릭스 그냥 드라마 몰아보기?
네.
그거는 봐야 되는 이유가 소통을 좀 해야 돼요.
네.
드라마 요새 뭐 재밌더라 라고 하면 그렇게 해서 보지 본방을 본 적이 없습니다.
아, 음,
근데 뭐 꾸준히 <laughs> 이분은
그 궁금하네요.
얼굴을 본
뭘지, 뭘 준비하고 있는지.
정치 아닐까요?
정치?
네. 좀 나설 수 있어요. 나서실 수 있어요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정치 쪽일 수밖에 없어요. 이분은. 근데 <laughs> 이분도 그렇게 계산적인 사람이 아니라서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. 네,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치라고 나와요, 저는 들리기를. 근데 지금 뭐 이 사람이 적이 없어요, 지금은. 그러니까 여기서 부르면 여기 가서 일하고 저기서 부르면 저기 가서 일하고 자기가 그냥 자기가 여기저기 다 하고 다니는 거야. 부르지 않아도.
음,
그건 뭐겠어요. 아직 딱히 뜬 인물은 아닌데 이제 막 이슈화 시키는 거 아닐까요?
음,
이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서 하는 것 같아요. 거짓말. 그 거짓말에 대해서 되게 웃긴다.
마무리할게요.
이 사람은 거짓말에 대해서 딱 꽂히네.